오늘은 창호지 문틈으로 스며드는 바람 소리를 들으며 뜬구름 같은 가정을 하나 해볼까 합니다. 만약 내게 오십 대라는 그 애매하고도 치열한 계절이 다시 주어진다면 과연 나는 어떻게 생을 꾸려갈 것인가 하는 조금은 부질없지만 뼈아픈 물음입니다. 이른의 고개를 넘고서야 비로소 눈에 들어오는 풍경들이 있습니다. 젊은 날에는 앞만 보고 달리느라 발밑에 채이는 작은 돌멩이조차 보지 못했고, 반대로 굳이 짊어지지 않아도 될 바위 덩어리를 보물인 양 끌어안고 끙끙대던 미련함이 이제야 선명히 보입니다. 오십 대라는 나이는 참으로 묘한 시기입니다. 청춘이라 부르기엔 낯부끄럽고 늙은이라 자처하기엔 아직 피가 뜨거운 생의 반환점을 확실히 돌았음을 뼈저리게 느끼면서도 여전히 무언가를 붙잡으려 발버둥 치는 시절이지요. 그 시절에 나는 마치 뒤에서 누군가 쫓아오는 것처럼 쫓기듯 살았습니다. 봄이 오면 꽃이 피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고, 가을이 오면 낙엽이 지는 것을 그저 쓸쓸해만 했습니다. 계절이 바뀌는 소리에 귀 기울일 여유도 없이 집안의 공기가 어떻게 변하는지, 곁에 있는 사람의 눈빛이 얼마나 헐거워졌는지 살피지 못한 채 그저 세상이 요구하는 속도에 맞춰 숨을 헐떡이며 걸었습니다. 그러나 칠십 줄에 앉아 흙마당을 내다보니 이제야 알겠습니다. 나무가 나이테를 두르듯 인생이란 억지로 잡아당겨 늘리는 고무줄이 아니라 순리대로 흐르는 물과 같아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봄꽃은 결코 서둘러 피지 않습니다. 매화는 매화의 때에, 국화는 국화의 때에 피어나기에 아름다운 법인데 나는 왜 그리도 남보다 먼저 피고 남보다 늦게 지려 안간힘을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만약 그 시절로 돌아간다면 나는 가장 먼저 걸음의 속도를 늦추겠습니다. 빨리 걷는 자의 눈에는 길가의 들풀이 잡초로 보이지만 천천히 걷는 자의 눈에는 그것이 생명으로 보입니다.
아침 부엌에서 피어오르는 밥 짓는 냄새, 창가에 머무는 볕의 기울기, 가족이 건네는 투박한 인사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사소한 기적들을 놓치지 않고 주워 담는 것이야말로 진짜 삶을 사는 방식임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오십 줄에 들어서면 인간관계라는 짐이 유독 무겁게 느껴지곤 합니다. 부모로서의 도리, 자식으로서의 의무, 사회에서의 체면, 그리고 오래 묵은 인연들이 한꺼번에 밀려와 마음의 식탁이 꽉 차버리는 시기지요. 나 또한 그랬습니다. 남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으려 내 마음을 베어내고 누군가의 기대에 부응하려 내 영혼을 깎아내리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숲의 나무들처럼 적당한 간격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때는 몰랐습니다. 너무 빽빽하게 심은 나무는 서로의 뿌리를 옥죄어 결국 함께 시들고 맙니다. 진정으로 상대를 위하고 나를 지키는 길은 서로의 가지가 닿지 않을 만큼의 건강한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그것은 냉정이 아니라 지혜이며 곁을 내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서로 숨 쉴 틈을 만들어주는 자비입니다. 싫은 것은 싫다고 고요히 말할 수 있는 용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짐은 정중히 내려놓는 결단이 있어야 관계는 비로소 오래 갑니다. 타인의 시선이라는 감옥에 갇혀 정작 나라는 주인을 홀대했던 지난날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다시 그 시절이 온다면 나는 무리한 어울림보다는 단출한 고독을 택하겠습니다. 나를 소진시키며 얻은 평판보다는 차 한 잔을 마셔도 마음 편한 사람과의 침묵을 택하겠습니다. 인생은 덧셈이 아니라 뺄셈으로 완성된다는 사실을 오십 대에는 어렴풋이 느끼기 시작하여 육십이 넘으면 확신하게 됩니다. 젊음이 무언가를 끊임없이 채워 넣으려 욕망하는 시기라면 중년은 불필요한 것들을 하나둘 덜어내어 본래의 나를 찾아가는 시기입니다. 가슴 속에 켜켜이 쌓아둔 해묵은 감정, 이루지 못한 성취에 대한 미련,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이 모든 것이 실은 내 영혼을 짓누르는 돌덩이였습니다. 그 돌 하나를 내려놓을 때마다 마음의 숨통이 트이는 것을 왜 진작 몰랐을까요? 육십이 넘어 비로소 깨달은 것은 내가 손에 쥐고 있던 것들을 놓아버릴 때 비로소 새로운 바람이 그 빈 곳을 채운다는 이치입니다. 무언가를 포기하는 것은 패배가 아닙니다. 그것은 더 본질적인 것에 집중하겠다는 선언입니다. 가족을 위해, 세상을 위해 희생한다고 믿었지만 실은 나 자신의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 짊어졌던 짐들을 이제는 내려놓아도 좋습니다. 텅 빈 충만함, 그것이 노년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가슴 한구석에 묻어두었던 작은 소망들을 꺼내어 먼지를 털어주겠습니다. 거창한 꿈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서툰 솜씨로 악기 하나를 배우거나 흙을 만지며 도자기 빚는 신효이라도 해보는 것, 낯선 읍내로 훌쩍 떠나 낯선 찻집에 앉아보는 것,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이라는 핑계로 미루어 두었던 그 사소한 기쁨들이 실은 생을 지탱하는 기둥이었습니다. 칠십이 되어 굳어진 손가락을 보며 후회합니다. 잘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저 내 영혼이 춤추게 두었으면 그만인 것을. 흙을 만지면 잡념이 사라지고 소리를 만지면 슬픔이 씻겨 내려가는 그 치유의 시간을 나는 너무 오래 외면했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야말로 그런 사치를 부리기에 가장 적당한 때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실은 가장 빠른 때라는 상투적인 말이 늙어보니 진리더군요. 인생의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 오후 사 시. 그림자는 길어지고 볕은 황금색으로 물드는 그 아름다운 시간에 나는 왜 방 안에서 장부만 들여다보고 있었을까요? 하지만 이 모든 회한 속에서도 제가 당신께 가장 간곡히 전하고 싶은 말은 따로 있습니다.
부디 당신 자신을 속이지 마십시오. 오십 대를 넘어서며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타인의 거짓말이 아니라 나 자신이 나에게 하는 거짓말입니다. 몸이 비명을 지르는데도 괜찮다고 다독이지 마십시오. 마음이 울고 있는데도 이 정도쯤이야 라고 삼키지 마십시오. 외로우면 외롭다고, 힘들면 잠시 쉬어가고 싶다고, 싫으면 싫다고 당신의 붉은 심장이 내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 작은 거짓말들이 쌓여 굳은 살이 되면 나중에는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잊게 됩니다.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정직함. 그것이 남은 생을 존엄하게 지키는 유일한 무기입니다. 우리는 모두 시한부 인생을 삽니다. 영원할 것 같지만 손가락으로 꼽아볼 수 있을 만큼의 시간밖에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앞으로 몇 번이나 더 벚꽃을 볼 수 있을까요? 앞으로 몇 번이나 더 하얀 눈을 밟을 수 있을까요? 이 유한함을 깨닫는 순간 오늘 하루, 지금 마시는 차 한 모금, 눈앞에 있는 사람의 체온이 눈물겹게 소중해집니다. 죽음을 기억하는 사람만이 삶을 농밀하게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 유한함을 깨닫는 순간 오늘 하루가 눈물겹게 소중해진다고 말씀드렸지요. 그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마당 깊은 곳에 뿌리 내린 늙은 나무의 독백처럼 이어가 볼까 합니다. 오십 대를 지나 육십, 칠십의 고개를 넘다 보면 필연적으로 마주하게 되는 손님이 있습니다. 바로 고독이라는 녀석입니다. 젊은 날에 우리는 고독을 마치 전염병처럼 여기며 피하려 애씁니다. 혼자 밥을 먹는 것이 처량해 보이고 주말에 전화벨이 울리지 않으면 세상에서 도태된 것 같아 불안해하지요. 그래서 억지로 약속을 잡고 시끄러운 모임에 나가 웃지 않아도 될 타이밍에 웃음을 흘리며 공허를 메우려 합니다.
하지만 늙어보니 알겠습니다. 고독은 형벌이 아니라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맑은 자유라는 것을요. 항아리 속의 장맛이 깊어지려면 뚜껑을 닫고 어둠 속에서 홀로 삭히는 시간이 필요하듯, 사람의 영혼도 여물어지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침묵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십 대에 다시 돌아간다면 나는 그 고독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꺼이 즐기겠습니다. 타인의 소음이 차단된 그 고요한 방에서 비로소 내면의 목소리가 들려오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했는지, 내가 언제 가장 나다웠는지, 내가 묻어두었던 상처가 아직 피를 흘리고 있는지, 고독 속에서만 우리는 자신을 정직하게 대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외로움을 타인의 체온으로 덮으려 하지 마십시오. 그 외로움을 가만히 응시하십시오. 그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것이야말로 당신을 지탱해 줄 단단한 알맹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늙어감에 대하여 너무 서글퍼하지 말라는 당부를 하고 싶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주름진 얼굴, 예전 같지 않은 무릎, 자고 일어나도 개운치 않은 몸. 오십 줄에 들어서면 몸이 보내는 신호가 낯설고 서러울 것입니다. 저 또한 늙어가는 제 육신을 보며 한때는 세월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허나 자연을 보십시오. 가을 들판의 벼가 고개를 숙이고 누렇게 말라가는 것은 병든 것이 아니라 알곡을 단단히 맺고 자신의 소임을 다한 뒤 흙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는 성스러운 과정입니다. 우리네 늙음도 그렇습니다. 수분이 빠져나가는 자리에 지혜가 차오르고 피부의 탄력이 사라진 자리에 마음의 유연함이 깃드는 것입니다. 늙는다는 것은 추해지는 것이 아니라 투명해지는 과정입니다. 욕심의 껍질을 벗고 가식의 옷을 벗고 마침내 생의 본질만 남긴 채 가벼워지는 것이지요. 그러니 흰머리를 뽑으려 애쓰기보다 그 흰머리에 담긴 당신의 지난한 세월을 긍정해 주십시오. 그 주름 하나하나가 당신이 치열하게 살아남았다는 훈장이 아닙니까? 이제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군요.
오십 대가 되면 가슴 속에 맺힌 응어리들이 문득 문득 치밀어 오를 때가 있을 겁니다. 나를 배신했던 친구, 나에게 모진 말을 던졌던 친척, 혹은 부모나 배우자에 대한 원망. 젊을 때는 바빠서 잊고 살았던 그 미움들이 삶의 속도가 느려지면 유령처럼 되살아나 밤잠을 설치게 합니다. 저도 평생을 가슴에 돌덩이를 안고 살았습니다. 억울해서 분해서 도저히 용서가 안 돼서 밤새 이를 갈았던 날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죽음이 가까워진 지금 그 모든 미움이 얼마나 부질없는 짓이었나를 깨닫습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는 그 지옥 같은 미움의 감옥에서 나 스스로를 석방시키는 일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일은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는 일입니다. 내 남은 귀한 생명을 나를 아프게 한 사람을 생각하느라 허비한다는 것은 너무나 억울한 일이 아닙니까? 오십 대에 다시 돌아간다면 나는 마음속의 미움들을 흐르는 강물에 띄워 보내듯 하나둘 놓아주겠습니다. 그래, 당신도 오죽했으면 그랬을까? 당신도 불쌍한 중생이구나 하고 털어버리는 것입니다. 매듭을 풀지 않으면 결국 숨통이 조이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부디 당신의 마음밭에 미움이라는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도록 방치하지 마십시오. 그 자리에 차라리 꽃 한 송이를 심으십시오. 그것이 당신이 이기는 길입니다. 삶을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 저는 밥을 짓는 마음으로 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 밥을 짓고 빨래를 하고 청소를 하는 그 사소한 노동들이 지겹게 느껴질 때가 있겠지요. 뭔가 더 거창하고 의미 있는 일을 해야 내 인생이 빛날 것 같다는 조바심도 날 것입니다. 그러나 칠십 년을 살아보니 위대한 삶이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더군요. 매일 아침 눈을 뜨고 따뜻한 밥 한 끼를 정성껏 지어 내 입에 넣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눈을 맞추며 잘 잤느냐 하고 묻는 그 평범한 일상이 바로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젊은 날에 저는 글을 쓴답시고 예술을 한답시고 때로는 생활을 등한시했습니다. 쌀독이 비어가는 줄도 모르고 원고지에만 매달렸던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땅을 일구고 채소를 가꾸며 깨달았습니다. 펜 끝에서 나오는 문장보다 흙 묻은 손으로 거둔 배추 한 포기가 때로는 더 숭고하다는 것을요. 생활을 사랑하십시오. 당신이 걷는 그 보도 블록, 당신이 덮고 자는 이불의 감촉, 당신이 마시는 물 한 잔의 맛을 온전히 느끼십시오. 오십 대는 뜬구름 잡는 꿈을 쫓을 때가 아니라 내 발이 딛고 있는 이 땅의 견고함을 사랑해야 할 때입니다. 밥을 꼭꼭 씹어 먹듯 하루하루를 꼭꼭 씹어 음미하며 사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떠남에 대한 준비를 조금씩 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것은 죽음을 미리 슬퍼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언제든 가볍게 떠날 수 있도록 주변을 정돈하라는 뜻입니다. 물건이든 마음이든 너무 많이 쌓아두면 떠나는 발걸음이 무거워집니다. 저는 요즘 서랍을 정리하며 평생 간직해온 편지나 물건들을 하나씩 태우거나 남에게 줍니다. 아깝다는 생각보다는 내 흔적을 지우고 가는 것이 남은 이들에 대한 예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신도 오십 대부터는 조금씩 짐을 줄여보십시오. 일 년 동안 한 번도 쓰지 않은 물건은 과감히 나누고 불필요한 인간관계의 연락처도 지우고 내 마음을 어지럽히는 욕망들도 덜어내십시오. 여행을 떠날 때 짐이 가벼워야 풍경이 잘 보이듯 인생의 마지막 여정도 짐이 가벼워야 평안한 법입니다. 우리는 모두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이 명백한 진리 앞에서 잘나고 못남이 어디 있으며 가지고 못 가짐이 무슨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저 잠시 이 세상이라는 소풍을 와서 좋은 사람들과 웃고 떠들고 때로는 울기도 하면서 한 세상 구경 잘하다 가면 그만인 것을요. 만약 오십 대의 나를 다시 만난다면 나는 그 지친 어깨를 가만히 안아주며 이렇게 속삭여 주고 싶습니다. 너무 애쓰지 마라. 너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다. 세상의 속도에 맞추려 하지 말고 내 숨소리에 맞춰 걸어라. 실수해도 괜찮고 넘어져도 괜찮다. 중요한 건 네가 지금 살아있다는 사실, 그 뜨거운 심장이 뛰고 있다는 사실 하나뿐이다. 바람이 찹니다. 하지만 이 차가운 바람 속에서도 봄을 품은 싹은 땅 속에서 숨을 고르고 있겠지요. 당신의 오십 대도 육십 대도 그러하기를 바랍니다. 겉으로는 잎이 지고 메말라 보일지라도 그 안에는 그 어느 때보다 깊고 그윽한 생명력이 움트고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지나온 내 삶을 돌아보면 실수투성이고 전하지 못한 말들이 가슴에 맺혀 옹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옹이조차 내 삶의 문이었음을 이제는 받아들입니다. 당신은 저보다 더 지혜롭게 이 오십의 고개를 넘으시길 바랍니다. 서두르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남과 비교하지 말고 오롯이 당신의 호흡으로 걸어가십시오. 인생의 정답은 성공한 자의 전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오늘 느낀 바람의 감촉 속에 있습니다. 부디 당신의 남은 계절이 아름다운 저녁 노을처럼 평화롭고 찬란하기를 이곳 먼 발치에서 간절히 빌겠습니다. 살아있음 그 자체가 기적이고 축복입니다. 그러니 부디 건투를 빕니다.